자, 피론주의자 질문 천천히 읽어볼게요. 저도 기억이 안 나가지고 다시 독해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잘 필기하면서 따라오세요. 필기 꼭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서양의 중세시대 인간의 마음의 평정을 얻는 유일한 방법은 신에게 의지하는 것이었다. 신의 질서를 파악하는 것이었다. 그런데 여기서는 뭐예요? 신이죠, 신. 그런데 이 진리를 찾으려는 학문의 목적 역시 신의 질서를 파악하는 것이었는데, 근데 명증한 진리는 없어 보인다며 진리에 대해 회의적 태도를 보이는 고대 회의주의 철학인 피론주의가 관심을 받게 되면서 신중심의 세계관이 흔들리게 된대요. 이 명증한이 무슨 뜻일까? 문맥으로 유추해 볼 수 있겠죠. 잘 뜻을 모른다면은. 이 전에 보면은 진리를 찾으려는 학문의 목적이라고 나왔죠. 근데 명증한 진리가 없어 보이기 때문에 진리에 대해서 과연 그럴까? 라는 식의 회의적 태도를 보였기 때문에 명증한 진리는 뭔가 확실한 진리 같은 느낌이겠죠. 그래서 이 회의주의 철학인 피론주의, 이 회의 같은 경우에는 요 단어를 모르시면 안 됩니다. 기본 어휘예요. 직접 검색해가지고 이 단어에 대해서 알고 가세요. 이 피론주의가 관심을 받게 됐대요. 그럼 뭐예요? 이 지문의 주인공은 당연히 누구겠어요? 당연히 피론주의죠. 그래서 이 피론주의자들에 대해서 체크할 필요가 없어요. 피론주의자, 피론주의 이렇게 해서 이어지기 때문에 얘네는 인간들이 진리를 찾을 때 얻을 수 있는 결과, 진리를 찾았거나 포기하거나 아니면 계속 찾는 경우인데, 여기에서 찾은 경우에 찾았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누가? 그들 피론주의자들이 진리를 찾았다고 주장하는 사람, 이건 굳이 밑줄 필요가 없겠다. 진리를 찾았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에 대해 지나친 독단주의라고 비판하면서 비판을 했죠. 플러스 계속해서 진리를 찾기 위해 노력했지만 진리의 존재 여부를 파악할 수 없다. 이 피론주의자들이 이 두 가지를 한 거예요. 비판도 했고 독단주의라고 비판도 했고, 그리고 그 와중에 비판하는 와중에 진리를 지들끼리도 진리를 찾고 싶으니까 진리를 찾으려고 노력을 했어. 근데 진리의 존재 여부를 파악할 수가 없었다는 결론에 이르죠. 자, 진리의 존재 여부, 여기 좀 어렵습니다. 진리의 철학에서 말장난이 나오는데 진리의 존재 여부를 파악할 수 없다는 피론주의자들의 주장은 모순에 빠져 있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다. 왜? 왜? 이 전까지의 내용으로는 딱히 요런 게 안 보이죠. 그러니까 이 다음에 나오겠죠. 이 다음에 어떤 명제와 그 명제의 부정 가운데 하나는 반드시 참이라는 배중률을 고려하면 내 이름은 이상헌이다. 내 이름은 이상헌이 아니다. 이 둘 중에 하나는 참이겠죠.
이 배중률을 고려하면 P와 이걸 뭐라고 하죠? 물결 P? 이게 역인데 부정 P와 P가 아니다 중 하나는 참이라는 점에서 진리는 존재하기 때문에 피론주의자들의 주장은 거짓이 된다. 거짓이 됩니다. 그쵸? 피론주의자들은 요렇게 주장했잖아요. 근데 P와 이 부호 이름 뭐였냐 이거? P와 어제 그냥 P가 아니다로 합시다. 이거 좀 답답한데 이런 거 찾아줘야 되는데 지금 바로 찾을 수가 없으니까. P와 P가 아니다 중에 하나는 참이라는 점에서 어찌 됐건 간에 요 말이 맞잖아요. 요 말이 맞잖아. 그치? 요 말이 맞다면은 얘는 진리란 말이에요. 맞는 말이니까. 그쵸? 그렇기 때문에 피론주의자들의 존재 여부를 파악할 수 없다는 주장은 거짓이 돼요. 그쵸? 여기 중요합니다. 또한 피론주의자들의 주장이 옳다면 그 주장 자체가 참이 되어 적어도 한 개 이상의 참인 진리가 존재하는 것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피론주의자들의 주장은 거짓이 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잘 들어보세요. 피론주의자들의 주장이 옳다면 뭐가? 진리의 존재 여부를 파악할 수 없다는 말이, 이 말이 옳다면 진리의 존재 여부를 파악할 수 없다는 것 자체는 맞는 말이죠. 이 주장이 옳기 때문에, 그쵸? 그 주장 자체가 참이 된다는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진리의 존재 여부를 파악할 수 없다는 참인 진리가 존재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진리의 존재 여부를 파악할 수 없다 자체가 참이라고요. 주장이 옳다면, 그들의 주장이 옳다면 가정을 세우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얘들의 주장이 옳다면 얘들의 주장 자체는 진리가 되고 진리가 존재하는 것이죠. 그런데 얘들의 주장 자체는 뭐예요? 보면은 진리의 존재 여부를 파악할 수 없다잖아. 모순이네. 그쵸? 그래서 거짓이 된대요. 여기에서 이렇게 모순에 빠져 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렇다면 왜 이렇게 모순에 빠져 보일 수도 있는 주장을 하면서도 왜 피론주의자들은 진리를 파악할 수 없는 것으로 인식하였을까? 그들은 어떤 명제가 참인 진리가 되기 위해서는 의심할 바 없이 뚜렷하게 증명되는 명증성을 지녀야 된다고 전제했대요. 명증성이 뜻이 여기 나왔네요. 그래서 그들은 다양한 명제들을 상충 또는 대립시켜가지고 명증성을 확인하려고 했고, 지속적으로 진리를 의심하는 방법으로 진리를 찾으려고 했대요.
의심할 바 없이 뚜렷하게 증명돼야 하니까 계속 의심을 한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의심을 이겨내면은 그것은 진리이기 때문에, 그쵸? 그러나 이 과정에서 그렇게 두드려 패는데 피가 안 터지고 배겨요? 그래서 여러 놈들이, 여러 명제들이 대립되고 모순되기 때문에 어느 쪽도 다른 명제에 비해서 우월하거나 열등하지 않으므로 어떤 명제도 명증성을 지닐 수 없다고 보았다. 따라서 그들은 진리를 찾을 수 없다는 회의적 상태에 이르게 되고 결국 진리는 없어 보인다는 결론을 내리게 된 것이다. 여기까지 이어진 게 이거네요. 결국 진리는 없어 보인다. 피론주의자들은 이처럼 진리를 판단할 수 없는 판단 중지 상태를 에포케라고 일컬었다. 에포케는 어떤 명제에 대해서 긍정도 부정도 하지 않는 마음의 상태로 나는 중립. 그래서 그들은 진리에 대해 판단을 중지하면 진리를 얻기 위한 고뇌에서 벗어나서 마음의 평정 상태인 아타락시아가 오게 된다고 생각했다. 왜? 왜? 왜일까? 왜일까? 명증한 진리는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진리는 없다고 우리가 결론을 내렸으니까 진리를 찾기 위해서 고뇌할 필요 자체가 없다고. 그래서 이 에포케 상태에서 에포케 상태, 진리에 대해서 탐구를 더 이상 하지 않는 에포케 상태를 우리가 지향하게 되면, 에포케 상태에 도달하게 되면은 우리는 고뇌에서 벗어난 아타락시아가 오게 될 것이다. 우리에게는. 앞서 언급한 것처럼 중세시대에는 마음의 평정을 얻는 유일한 방법은 신에게 의지하는 것이었다. 하지만 피론주의, 앞에서 말한 거니까 굳이 체크할 필요 없고, 하지만 피론주의로 인해 인간 스스로에 의해 마음의 평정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었고, 뭔가 중요해 보이죠? 이는 신중심의 세계관에서 탈피하여 인간이 주체적으로 사고하는 계기가 되었다. 한편 데카르트와 같은 철학자들은 고대 피론주의의 진리의 존재 여부를 파악할 수 없다는 태도를 극복하기 위해서 깊이 있게 인간의 인식에 대해 고찰하였다. 근대 철학의 시대가 열리게 된 것이다. 이 피론주의로부터 이 피론주의를 극복하기 위해서 근대 철학의 시대가 열리게 됐다고 하네요. 지문은 이런 식으로 일단 보시면 됩니다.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고대 피론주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이 피론주의 다 피론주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면 우리가 사실은 찾아줘야 되는 거는 이 피론주의의 의의죠. 피론주의의 의의가 뭐예요? 신중심의 세계관에서 탈피하여 인간이 주체적으로 사고하는 계기가 된 거죠. 보기에서 피론주의에 대한 내용으로 적절한 것만을 있는 그대로 고른 것 찾아주면 되죠. 얘는 어디 있을까요? 상충, 대립, 명증성. 요게 핵심 단어인데 얘네를 찾아주면 됩니다. 상충, 대립, 명증성. 여기, 여기, 여기 있네요. 그대로 나와 있네. 확인하려고 했죠. 어떠한 명제도 다른 명제에 비해 우월하거나 열등하지 않다고 판단했다. 우월, 열등, 여기, 여기. 맞다. 이 두 개 정도만 일단 맞다고 해놓고 나서 보면은 기역, 니은만 맞으니까 기역, 니은만 원래 이렇게 여러 개가 있으면 한두 개 찾아준 다음에 없애는 방식으로 하면 돼요. 근데 여기에선 기역, 니은만으로 답이 나왔네요. 그쵸? 다른 애들 기역, 니은 없죠? 그러면은 디귿은 틀리고 리을은 맞다는 건데 디귿이 왜 틀릴까요? 고뇌에서 벗어나 마음의 평정 상태에 이르면 진리를 파악할 수 있다고 생각했다. 진리를 파악하는 게 아니죠. 그쵸? 어떤 명제에 대해서 긍정도 부정도 하지 않는 진리에 대해서 판단을 중지하는, 진리를 얻기 위한 고뇌에서 벗어나 마음의 평정 상태인 아타락시아가 오는 거죠. 이게 진리를 파악한 건 아니죠. 그쵸? 사실 요 정도 독해가 됐으면 이 문제들은 자동으로 휘리릭 휘리릭 풀려요. 어떤 명제가 진리가 되기 위해서는 의심되지 않는 명증성을 지녀야 한다고 생각했다. 명증성. 그리고 명증성. 어떤 명제가 참인 진리가 되기 위해서는 의심할 바 없이 뚜렷하게 증명되는 명증성을 예를 찾아주시면 되는 거였습니다. 이렇게. 다음 문제 봅시다. 보기는 B에 대한 설명이다. A와 B의 공통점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B는 데카르트죠. A는 뭐예요? 피론주의자입니다. 데카르트는 여기 마지막에 조금 나왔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설명을 줬어요. 데카르트는 의심할 수 없는 절대적 확실성을 가진 기초적 믿음을 찾기 위해서 진리에 대해 의심해보는 회의적 사고. 진리에 대해서 의심하는 회의적 사고에서 일단 피론주의자랑 성격이 비슷하죠? 이러한 방법으로 찾은 기초적 믿음은 사유하는 존재 자체는 의심할 수 없다. 요거는 뭐예요? 데카르트가 세운 진리죠. 그쵸?
사유의 과정에서 의심했고, 그리고 둘의 차이점은 뭘까요? 피론주의자들은 어찌 됐건 간에 진리를 찾을 수 없다는 결론에 이르렀고, 데카르트는 사유하는 존재 자체는 의심할 수 없다는 진리를 찾았죠. 요 정도까지 만약에 생각을 확장해 주시면 완벽하게 보신 겁니다. 필기 잘했죠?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좀 오래 걸려가지고, 간지럽냐? 지금은 좀 오래 걸려가지고 봤는데, 이게 만약에 자연스럽게 독해가 된다면은 속도는 점점 빨라질 거예요. 지금은 요게 입문 지문이기도 하고 좀 어렵다고 느낄 수도 있겠는데, 그건 뭐 입문 지문을 많이 안 만났기 때문입니다. 많이 보다 보면은 이 더러운 놈들도 좀 나름대로 보이게 돼요. 열심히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문제 풀 때 이렇게 하시는 거 잊지 말고요. 맞았으면 맞았고 틀렸으면 틀렸다. 맞았으면 맞았고 틀렸으면 틀렸다. 맞았으면 맞았고 틀렸으면 틀렸다. 그리고 나서 틀린 문제는 다시 풀어보고 틀리고 다시 풀어보고 맞겠죠? 요렇게 하면은 내가 3회 독했다는 것을 아주 편하게 확인할 수 있죠. 문제는 새 걸로 유지한 상태에서 얼마나 효율적으로 복습할 수 있습니까? 문제집 사용법 꼭 보시고 그대로 따라하세요. 복습 효율이 엄청 좋아집니다. 여기까지 할게요.